자, 1쿼터 3초, 2초, 1초. 와! 들어왔어요! Shot clock 버저비터 김하준! 김하준의 shot clock 버저비터까지, 그리고 쿼터 버저비터 16대2. 자, 소노가 14점 차로 앞선 채 마무리됩니다. 시간이 쫓기면서 던졌는데 이게 들어가네요. 1쿼터의 그 버저비터.
아,
그때 어떤 생각이었는지, 그리고 들어갈 줄 알았는지.
아니 제가 5.9초 남았을 때 그때 제가 이쪽으로 반대쪽 코트로 넘어가고 있었잖아요.
네.
근데 받자마자 수비가 달고 있어가지고 어떻게든 그냥 제가 왼쪽으로 점프하면서 던지길래 오른쪽으로 일부러 엄청 많이 공을 던졌어요. 그런데 그게 싹 빨려 들어가면서 들어.
네. 그 사실 프로에서도 이거 버저비터 나오기 쉽지 않은 볼인데, 사실 이게 언더 10이어서 2점이었지 프로에서는 석점이거든요.
네,
네. 엄청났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마 김하준 선수 하이라이트 필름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